후 열 시 십 분부터 저희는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한 기술 세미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시간은 열 시부터 열두 시 두 시간가량 진행이 될 텐데요. 바쁘시더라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기에 대한 경례. 네, 먼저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이시자 더불어민주당 이용빈 국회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큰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죠. 네, 오늘 귀한 자리를 정말 빛내주셨는데요. 자, 다음은 전 호서대학교 벤처대학원장이시자 현재 한국벤처혁신학회의 전인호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한국정보기술학회 명예회장이시자 한국 아이씨티 플랫폼학회의 고대식 수석 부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숙명여대 주임교수, 대한민국 이에스지 메타버스 포럼 의장이시자 대한경영학회의 문형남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만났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디지털 콘텐츠 연구원장이시자 대한의사협회 이윤수 부의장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북방권 교류협의회 이사장 대한언론인 총연합회의 정해훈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다음은 한국세무사회 이동일 세무연수원장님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신경외과 교수 솔브케어 코리아의 이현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다음은 전 한국사물인터넷협회 상근부회장이시자 동국대학교 임성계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전 해병대 이사단장이시자 한국항공우주산업주식회사 조광래 상임이사님 모셨습니다. 아, 예. <laughs> 네. 네, 주식회사 한유 대표이사이시자 주식회사 인난스의 임성록 고문님이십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일요일 아침부터 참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요. 또 이 내빈분들께서 또 함께 해주시기에 이 자리가 더 빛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특별하게 사진 촬영을 먼저 진행을 하고 뒤에 순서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자, 발걸음을 좀 옮겨주시면 오늘 자리가 더 빛날 것 같습니다. 네.
서주시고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자, 찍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속이신 이용빈 의원님의 축사로 본 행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어, 제가 많은 그 오전 세미나를 이렇게 가봅니다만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하는 세미나가 참 드물거든요. 오늘 기술 세미나의 주제인 SaaS형 소프트웨어 글로벌 시장 확대는 앞으로 우리나라가 아이티 분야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중요성이 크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SaaS형 서비스 분야는 이제 우리의 국가 경쟁력을 높일 관심 분야라고 생각하고요. 국내의 많은 아이티 기업들이 이 분야에 도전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처혁신학회 회장 전인호입니다. 오늘 그 서비스 소프트웨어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한 기술 세미나를 국회에서 개최하게 되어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먼저 이, 이번 행사를 주최해 주신 국회 산업통상벤처기업위원회 위원이신 더불어민주당 이용빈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번 세미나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신 인나스와 펑션 십이 대표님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펑션 십이 어, 대표 박승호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어, 많은 분들에게 어, 저희 SaaS 얘기 그리고 저희 서비스 얘기를 할 수 있게 돼서 어, 되게 영광스럽습니다. 현재 지금 이 깨알같이 보이는 이 업체들이 마케팅에만 관련된 SaaS 업체입니다. 옆에 보시면 SaaS라는 무엇인가 라고 보면 어, SaaS의 아주 러프하게 아주 큰 정의로 어, 살펴보면 SaaS는 응용 프로그램이 공급업체에서 유지관리되고 인터넷을 통해서 고객에게 조-, 제공되는 소프트웨어 모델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플러그인을 다른 회사에도 추가하고 뭐 이 플러그인을 만들었는데 써봐라 라고 하면서 서로서로 이제 바이럴이 넓혀지면서 이제 또 다른 매출을 더 넓힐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풀, 어, 이제 피그마와 어도비의 사례에서 볼 수 있더, 있듯이 이제 SaaS 업체가 지금 현재 이전의 어, 사업 방식과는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더 빠르게 전개할 수 있는 어, 구성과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SaaS 업체들이 어, 더 시장에서 각광을 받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스콰이엇이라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디스콰이엇 대표 박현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펑션 트웰브의 박승호 대표님께서 이렇게 또 초대를 해주셔갖고 이제 네트워크 효과가 어떻게 소프트웨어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거를 이해를 하고 우리, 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글로벌적인 소프트웨어 역량을 기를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주제를 가져와서 간단히 발표를 해볼까 합니다. 다양한 이런 어떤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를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를 제가 했었어요. 근데 여기 실리콘밸리에 있으면서 저한테 되게 충격적이면서도 매, 제가 어, 되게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했던 어떤 문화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아무리 여기 있는 사람들이 꿈이 크고 이상적이어도 빠르게 실험하고 개선하고 하는 그런 이제 메이커 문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가 이런 기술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소프트웨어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이제 글로벌적으로 다 일로 오기 시작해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우수한 인재들한테 투자를 하고 싶어서 뭐 국내는 아직 이런 플랫폼이 없어요. 그래서 다 어떻게 하냐? 페이스북 그룹이나 단톡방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내가 소프트웨어 만들어갖고 이제 아, 이 소프트웨어 좀 사람들한테 써보라고 하고 이제 투자자들한테도 연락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 다 단톡방 여기.
이 씬 레이아웃이라는 걸로 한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아이콘과 이 두 개를 합쳐서 이 로우형으로 어, 가져가고 있고요. 어, 나머지 아래쪽도 다 이렇게 잘라서 그룹핑 되고 있는 걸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저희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예민하게 잡혔습니다. 원래는 이것과 이것이
먼저 그 박승호 대표께서 어, 발표하신 펑션 십이를 보니까 그 퍼블리싱을 지원하는 획기적인 어, 솔루션이면서 SaaS 분야 SaaS 클라우드 서비스로 론칭되었고 또 글로벌 시장.
제가 감격스럽고 깜짝 놀랐는데요. 어, 우리 박성, 박승호 저 대표께서 우리 그 SaaS 서비스 시장에 소개한 이 제품을 통해서 뭐 이루고자 하는 어떤 목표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런 것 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제가 이루고자 하는 비전은 이제 결국에는 SaaS, 아, 이 제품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공정들이 있고요. 어, 기획을 하고 디자인을 하는 게 어, 가장 앞단에 있고, 그리고 이제 코드를 만들게 되는데요. 결국에 피그마의 완벽한 다음 스텝을 하고 싶은 게 제, 제가 가진 가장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어, 피그마에서 하고, 그 다음 이제 개발의 시작은 저희 시스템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이제 백엔드와
네, 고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토론을 함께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한 저희 SaaS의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길 바라면서요. 저희는 오늘 이 기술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